2024년 7월 21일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받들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의 4장의 이제 첫 번째 부분 3절에 보면요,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실 때 남쪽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지역에서 사역하시고, 원래 예수님의 고향이고 갈릴리 호수가 있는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도 사역하시고 두 곳을 오가면서 이렇게 활동하셨습니다. 자, 갈릴리는 북쪽이에요. 그리고 유대는 남쪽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 그러니까 남부에서 북부 지역으로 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그 두 군데 나누어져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 지역은요, 예루살렘 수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는 좀 도시 사람들이었고요. 북쪽에 있는 갈릴리 사람들은 이제 시골 촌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에 오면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유, 저 촌 사람들 왔다. 그래서 예수님한테도 갈릴리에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해서 북쪽 사람들을 조금 이렇게 촌스럽게 취급을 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셔야 되는데요. 그 중간에 뭐가 있냐면 사마리아 지역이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지역은요, 옛날에 남북 왕조가 나눠졌을 때 북왕국 이스라엘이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게 멸망하면서 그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정책에 의해서 혼혈이 일어나 버립니다. 그 침략한 족속들이 거기다가 혼혈을 이렇게 심어놓죠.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구약시대의 율법으로 볼 때 어떤 것을 제일 치욕스럽게 여기냐, 어떤 걸 부정하게 여기냐면 섞이는 겁니다. 이방인과 혼인하는 것도 허락하지 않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옷감을 섞어서 짜는 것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털실하고 또 면하고 섞어 짜는 혼방 이런 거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도 섞어서 예를 들면 치즈버거 이런 거 없습니다. 치즈를 먹으려면 치즈를 먹고 고기를 먹으려면 고기를 먹어야 돼. 그날은 그 한 끼는 섞어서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순수한 것을 그렇게 지키며 살아왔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본의 아니게 침략자에 의해서이지만 피가 섞여버렸잖아요. 유대인들이 또 나쁜 점이 뭡니까? 조금만 남들이 좀 부족한 일이 생기면 좀 감싸줄 줄 모르고 그렇게 비판하고 정죄하고 그런 게 유대인들의 굉장히 좀 잘못된 점들이죠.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굉장히 멸시합니다. 그래서 남쪽에도 유대인들이 살고 북쪽에도 갈릴리에도 유대인들이 살아서 서로 왕래를 해야 되는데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먼 데로 베레아 지역으로 빙 돌아서 갑니다. 이게 얼마나 사람들이 이렇게 참 마음이 닫혀있고 못된 겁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십니다. 4절에 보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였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습니다. 자, 4장 앞에 3장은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냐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바로 요한복음 3장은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그 유명한 요한복음 3장 16절 누구든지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귀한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계시다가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고 피해가는데 예수님은 거기를 통과하십니다. 다 목적이 있어서 그렇죠. 자, 가다가 어디에 이르렀냐 하면 수가라는 동네 이름입니다. 근데 거기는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다 그랬어요. 야곱이 밧단아람에서 자기 외삼촌 집에서 20년 동안 지내고 자기 아내들을 이끌고 다시 돌아와서 형 에서를 만나고 형 에서가 두려워서 이제 거기서 형과 좀 떨어진 상태로 살게 되죠. 그때 거기 있는 세겜 족장한테 돈을 주고 땅을 삽니다. 예, 참 중요한 일이죠. 아브라함도 돈을 주고 자기 아내의 막벨라 굴 장사할 무덤을 삽니다. 이 족장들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하고 자기 후손들을 위한 근거지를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면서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아이, 은혜로 그냥, 아이, 그거 무슨 돈을 받아, 그냥 우리 은혜로. 그거 아닙니다. 성전을 지을 때도 반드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그 원 자재에 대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기술자들에 대한 그 수공비를 다 지불했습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공짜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냥 내가 없는데 그냥 은혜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의 그 묘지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더라면 후손들이 그 땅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아유 그냥 쓰시지 무슨 돈을 줍니까 했지만 돈을 지불했어요. 야곱도 상당히 명망이 있었고 그 지역 사람들한테 굳이 돈을 줄 필요가 없을 만큼 힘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대가를 지불합니다. 그것 때문에 그 다음에 후손들이 그 땅을 이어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 왜? 자기가 돈을 주고 세겜 족장에게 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땅은 척박한 땅이잖아요. 건조기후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집안에서 땅을 팠는데 그 당대의 우물 하나만 파도 그 집안이 자손 대대로 그냥 활짝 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아버지가 이삭이잖아요. 이삭 그러면 생각나는 게 우물이에요. 이삭은 우물을 팠잖아요. 물이 탁 솟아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와서 빼앗습니다. 그때 이삭 어떻게 해요? 싸우지 않습니다. 그냥 니네 써라. 또 가서 또 팝니다. 물이 또 나와요. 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잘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 땅 파면 물 나오니까. 그러나 이스라엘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집은 계속 땅을 파는데도 물 한 방울도 안 나는데 어떤 집은 땅 파면 물 나오는 거예요. 이삭이 그렇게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결국은 뺏어가고 뺏어가고 하다 나중에는 거기에 두 손 들고 항복하게 됩니다. 그 이삭의 아들이 야곱이잖아요. 그 야곱의 우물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 야곱의 우물이 예수님 당시까지 있어서 마을 사람들이 거기서 물을 길어 먹고 있었어요. 그 야곱의 우물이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물이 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우물가에 예수님이 피곤해서 앉으셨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와서 물동이를 이고 왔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아주 좀 오래전, 한 40년, 50년 전만 해도 수도가 집안에 없는 데가 참 많았죠. 네, 거의 뭐 그랬습니다. 서울에도 수도 안 들어온 데도 있었고요. 수도 들어오면 마당에 수도꼭지 하나 있었고 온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거기서 다 물 퍼가고 씻고 뭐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물 안 나오고 그러니까 막 쫄쫄 틀어서 거기다가 받쳐놓고 이랬던 기억이 그렇게 멀지 않은 옛날이거든요. 그런데 이 옛날 2000년 전에 어땠겠어요? 마을에서 한참 떨어진 거예요. 한 2km, 3km 이렇게 떨어지는 곳입니다. 야곱의 우물이 수가성에서. 그럼 이 여인은 날마다 물을 길으러 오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물 길어 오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예수님 만났습니다. 딱 보니까 유대 남자거든요. 근데 유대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한테 나 물 한 잔만 거기 좀 길어주시오라고 얘기합니다. 이 여인이 깜짝 놀래요. 당신 유대인들이 우리를 상종도 하지 않는데 어찌 당신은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하느냐. 그때 예수님이 놀라운 얘기를 해요. 내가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그 나, 내가 누군지 네가 알았더라면 네가 그런 소리 안 할 것이다. 나는 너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줄 것이다 그랬어요. 근데 여인은 아직 영적인 깨달음이 없습니다. 여인은 지금 지쳐 있거든요. 몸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관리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육적인 관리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영과 육이 같이 붙어 있어요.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육체가 너무 피곤하잖아요. 영성이 떨어져요. 우리가 물질적으로 너무 곤고하고 궁핍하잖아요. 영적으로 부유하기가 참 어려워요. 당장에 내가 먹고 사는 일에 삶의 곤고함으로 가득 근심 염려가 가득 찬데 어떻게 참 영적으로 부유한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죠. 내 몸이 아픈데 어떻게. 그래서 우리는 육체의 관리도 잘 해야 되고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고 그 모든 육체의 일도 하나님 앞에 다 맡겨야 드려야 되거든요. 이 여인이 너무 육체가 힘든 거예요. 오늘도 또 가서 물 길어야 되네. 야, 이 물 길어가지고 또 마을까지 어떻게 들어가나. 그때 예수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눈이 번쩍 뜨이는 거예요. 어떻게? 육적으로. 야, 당신이 나에게 그런 물을 준다면, 펑펑 솟아나오는 물을 준다면 내가 이제는 날마다 물 기르러 이 먼 우물까지 와서 무거운 물동이를 지고 마을로 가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말해요. 의심찬 눈으로 또 물어봅니다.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다. 또 여기서 계속 그 후손들과 짐승들도 먹고 우리들도 지금 먹고 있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큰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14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인은 아직도 영적인 눈이 떠지지 못하고 육적인 물만 생각하고 있어요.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여기서 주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구세주의 그 주님이 아니고요. 이 당시에 그냥 그 어떤 사람들을 높여서 부를 때 주여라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처음 만난 사람한테도 주여라고 이렇게 부르죠. 자신을 낮춰서 주여. 예. 그런 물을 내게 주셔서 나로 하여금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은 아직도 육적인 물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어떤 그 한 부분, 삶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찌르는 말씀을 해요. 왜 하냐? 영적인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 충격을 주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갑자기 좀 다른 말씀하시죠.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여인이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네 말이 맞다. 네가 남편이 다섯이 있었는데 지금 너랑 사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 여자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인이 얼마나 곤고한 삶을 살아왔겠습니까? 예. 5명의 남자들을 만나면서 살아왔고 지금 같이 사는 여자도 정상적인 부부가 아닌 거예요. 그 예수님이 그걸 어떻게 알고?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육적인 시각에 가려져 있는 이 여인을 영적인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 삶의 아픈 부분을 지금 찌르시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여인이 깜짝 놀라서 주여, 내가 보니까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라고 고백해요. 자, 이제 아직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보지 못해요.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조금 전까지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이분이 나한테 이런 육적인 물, 내가 물 기르러 안 와도 계속 펑펑 솟아나는 어떤 그 물을 나에게 주시려나 그랬는데 나의 삶의 정곡을 콱 찌르는 거예요. 나의 그 부끄러운 부분, 나의 아픈 부분을 예수님이 탁 건드리시는 거예요. 그 여인이 깜짝 놀라면서 이제 한 단계 올라섰어요. 선지자로구나. 그래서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나보고 뭐라고 하더냐? 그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전도하러 갔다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막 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말하죠.
아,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뭐 엘리야가 살아서 돌아왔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16장 16절에 베드로가 놀라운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기뻐하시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것을 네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영이 너로 하여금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알아보게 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냥 마르지 않는 물을 혹시나 줄까 하는 그런 육적인 차원에서 이제는 한 단계 올라서서 선지자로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선지자니까 영적인 부분으로 발돋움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는 예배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여인이 굉장히 단계적으로 그 신앙이 급속도로 자라나고 깨이고 있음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이 여인이 여기서 예수님을 만난 총 시간은 얼마 되지 않아요. 이 짧은 기간에 잠깐 나눈 얘기 속에 이 여인이 얼마나 놀랍게 발전하면서 육적인 것이 깨어지고 영적인 것으로 계속해서 발도둠하는가. 근데 우리는 어때요? 교회를 그냥 몇 년씩, 10년씩, 30년씩 막 다녔는데 별로 그렇게 발전하고 깨이고 막 이런 게 별로 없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우리는 해오던 것을 그냥 해오고 그냥 우리가 그냥 굴러가는 그런 형식적인 예배의 그 행사, 그냥 우리는 어떤 형식을 지키고 살아야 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처럼, 그래서 나는 성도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부분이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 확 깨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예배에 대한 얘기를 안 했는데도 이 여인이 예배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이 산이 어떤 산이냐면요, 그리심산이에요. 여기 사마리아에 그리심산이 있고 그 맞은편에 에발산이 있는데요. 신명기 11장에서 이제 그 모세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뭐라고 선포하냐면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것은 그리심산은 복받은 산이고 에발산은 저주받은 산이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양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과 저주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참 문자적으로 받아들이기를 좋아해요. 근데 거기가 사마리아 땅에 있잖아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야, 에발산은 저건 저주의 산이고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니까 우리는 거기서 예배드린다. 그래서 그리심산에서 계속 예배를 드려왔어요. 왜 그러냐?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사마리아인들 못 오게 하거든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더러운 혼혈 사마리아인들 못 들어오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따로 축복의 산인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여인이 궁금증이 생겼어요. 당신이 내가 보니까 선지자니까 내가 당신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는 축복의 산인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쭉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당신네 유대인들은 예배할 곳은 예루살렘에 있다 하는데 어떤 게 맞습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확실한 답을 주셔요. 여자여, 21절에 내 말을 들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그리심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그래서 그건 뭐죠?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러면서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지 말고 아는 것을 예배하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다니다가 많은 우상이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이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는데. 근데 우상들에게 이름이 있는데요. 거기에 어떤 명찰이 붙어 있는데 그 이름이 뭐냐? 알지 못하는 신이다. 그래서 그 바울이 막 답답해하죠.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 알지 못하는 존재를 갖다 섬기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믿어야 되거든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알고 믿지 아니하면 그건 광신이에요. 맹목적인 거예요. 이단들은요, 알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세워놓은 그 이단의 교리들을 주입시키고요, 깨닫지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눈 멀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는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존재가 누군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왜 예배를 드리는지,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나의 마음은 어떤 것인가, 그것을 알고 예배를 드려야 돼요. 맹목적으로 어떤 형식 속에서 그냥 종교적인 절차를 진행해 나가는 것이 예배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어떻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형식으로 어떤 장소, 그것에 매여서 그게 예배가 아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이 선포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하나님이 영이시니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어요. 자, 여자가 또 말합니다. 근데 여기 놀라운 게 있죠. 예수님이 이 핵심을 먼저 말씀하지 않으셔요. 예수님이 예배에 대한 얘기를 안 했는데도 이 여인이 예배 얘기를 꺼냈잖아요. 이제는 누구 얘기를 해요? 메시아 얘기를 예수님이 안 했잖아요. 여인이 먼저 꺼내는 거예요. 25절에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요 아노니는 뭐냐 하면요, 예, 그 성경 원어에 안다라고 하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냥 관념적으로 지식적으로 안다 하고요. 하나는 체험을 해서 경험을 해서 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고 예배드리자라고 하는 건 뭐예요? 체험을 해서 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여인이 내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안다는, 요거는 지식적인 아는 거예요. 체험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는 한 거예요. 성경 공부는 했는데 그 성경 말씀이 나에게 생명이 되어서 내 삶을 바꿔놓지 못한 거예요. 머리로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을 내가 압니다. 그 말이에요. 예수께서 말씀하셔요. 내게 말하는 내가 그다. 놀라운 선포를 하십니다. 그런데 여인이 여기서 한마디 더 물어보지 않습니다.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즉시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그랬어요. 물 기르러 왔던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갑니다. 뭐가 더 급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만난 것이 더 급한 거예요. 그래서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네게 말한 사람. 그럼 29절에 내가 행한 모든 일이 뭐예요? 5명의 남자가 있었고 지금 나랑 사는 남자도 내 남편이 아닌 나의 삶의 그 속 부분, 부끄러운 부분, 감추인 부분 다 드러나게 하신 그분을 만났다. 여러분들도 와서 보라. 여러분 와보라. 예수께서 처음에 제자를 부르실 때 와보라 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안드레가 예수님의 제자가 돼요. 그리고 예수님이 또 빌립을 제자로 삼아요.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너무 놀랐거든요. 그래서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가서 가자, 가자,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뭐라 그래요? 야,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그랬더니 빌립이 뭐라 그래요? 와 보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여러분, 와 봐야 되거든요. 우리가 어떤 은혜의 자리에 있을 때, 어떤 집회에 참석하고 기도원에 가거나 내가 어떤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 찬양의 자리에 있을 때 무슨 생각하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 생각나잖아요. 아, 여기 꼭 왔어야 되는데 그러잖아요. 근데 안 온 사람은 아까운지도 몰라요. 안 왔는데 어떻게 알아요? 나는 왔으니까 안 왔더라면 큰일 날 뻔했구나, 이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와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병원에 있으면서 어떤 간증을 이렇게 들었는데요. 김혜자 권사님의 간증이에요. 어릴 때 다니던 교회 얘기예요. 거기 여자 전도사님 나이 드신 이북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옛날에 다 신발 벗고 들어갔잖아요, 교회. 근데 신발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발 도둑놈 잡는다고 막 이렇게 있을 때 그 연세 드신 여자 전도사님이 이북말로 그 놔두라. 도적질하러 왔다가 하나님 만난다. 아, 너무 은혜가 되잖아요. 그냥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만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와서 봐야 된다니까요. 옛날 일정 때 일본 순사들이 교회 와가지고서는 뭐 하나 본다 그러고 하다가 말씀에 깨져가지고 하나님 믿게 된 사람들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자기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을에 가서 전하는 거예요. 와 보라. 우리가 믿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다. 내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인 줄을 이제 알았다. 지금 아는 건 뭐예요? 체험해서 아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심령 속에 메마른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영적 갈급함을 못 느끼면 우리는 탈수증 걸려서 소멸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그 운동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물 마실 때 뭐라 그래요? 목마름을 느끼기 전에 물 마셔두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영적으로 피폐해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공급을 받아야 됩니다. 내 속에서 생명의 강이 흘러 넘치면요, 목마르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여인처럼 얼마나 놀라운 그 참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았어요. 예, 우리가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런 곤고한 삶을 살았는데 예수님 만나서 놀랍게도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가 되었어요. 내가 그분을 만났다, 너희도 와서 보라라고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것은 생명을 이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관념적으로 알았던 그리스도를 이제 만나서 체험적으로 알게 되고 내 것이 된 것입니다. 이 신앙을 가지고 여러분, 이 여인이 잠깐 만난 이 순간 동안 너무나도 놀라운 신앙의 발전과 깨어짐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 긴 시간 동안 혹시 변화되지 못한 부분, 발전하지 못한 부분, 깨어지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지고 발전하고 놀랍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신앙생활 수십 년 평생 했는데 아직도 깨닫지 못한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관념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알게 하여 주셔서 주여, 우리가 다른 이에게 가서 와 보라 내가 만났다 담대히 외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예수를 직접 체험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